정직에 관하여.
정직. 우리 인간이 가져야 하고 지켜야 할 덕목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덕목이 정직입니다. 사람이 정직하지 않고 거짓말을 함부로 하여 믿음을 잃게 된다면 어느 누구로부터도 신뢰받지 못하게 되고 결국 사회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영국 속담에 정직이 최상의 방책이다. Honesty is the best policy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한국에서 교사로 있던 분이 지상낙원이라고 불리는 미국으로 이민을 갔더랍니다. 한국 사람이 미국에 가면 언어가 통하지 않기에 한국에서 선생님을 했다고 할지라도 미국에 가서는 선생님을 할 수가 없어 하는 수 없이 세탁소를 차렸습니다. 새벽부터 저녁 늦은 시간까지 힘든 세탁소 일을 그는 꿋꿋이 참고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손님이 맡긴 양복 바지를 다림질 하다가 우연히 왼쪽 주머니 속을 뒤져보니 주머니 안에 천 달러나 되는 거금이 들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깜짝 놀라 잠시 마음이 흔들렸지만 이것은 내 돈이 아니지라고 이내 마음을 고쳐먹고 옷 주인이 옷을 찾으려던 날 그 돈을 돌려주었습니다. 그 주인은 이에 너무 감동한 나머지 그 돈은 이미 제 것이 아닙니다. 라고 하면서 세탁소 주인에게 다시 돌려주었지만 극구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나 너무나 훈훈한 미담이었기에 그 이야기가 뉴욕타임즈의 기사로 쓰여지게 되어 정직한 세탁소라고 주위에 널리 알려지자 일거리가 늘어나면서 무려 종업원을 스물 명이나 거느리는 세탁소 사장이 되었고, 이 뉴스를 접한 뉴욕에 본사를 둔 항공사 부사장이 이 세탁소를 직접 방문해서 세탁소 주인에게 우리 비행기에서 나오는 모든 세탁물을 맡길 테니 정직하게만 일해주세요. 라며 그 항공사 세탁일까지 맡게 되어 지금은 칠백 명이 넘는 직원을 보유한 거대한 세탁소 기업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사례를 보면서 정직이야말로 최고의 인생 스승이라고 생각하며 정직하게만 산다면 언젠가는 반드시 성공하게 될 것이고 항상 두 발 뻗고 자는 편안한 인생이 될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